우리 잠깐 선포할까요? 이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생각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설교자의 연약함에 제한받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가운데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 삶. 우리 다 각자 바라잖아요. 장래가 너무 소망이 있는 거죠. 너무 기대되고 이런 삶 너무 바라시잖아요. 그런 삶을 어떻게 하면 살아갈 수 있을까요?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 삶을 살려면요. 첫째, 내 기쁨이 아닌 아버지의 기쁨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15절, 16절 말씀인데요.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즐거우면 나 곧 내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기업에서는 높은 이익을 올리기 위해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싶어 하는데요. 기업에서 직장 직원들이 열정적인 노력을 통해 양질의 제품을 생산하고 서비스가 향상되면 고객들이 만족하게 되고 매출 증대를 만들어내니 기업의 이익이 늘어나죠. 늘어난 기업의 이익은 기업의 발전과 직원의 성취감을 불러일으킬 뿐만 아니라 일자리와 직원 복지를 늘어나는 효과를 가져오게 된다고 합니다. 이것이 계속 반복되는 것을 선순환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에서 솔로몬 왕은 아들에게 지혜롭기를 요구하고 그런 아들을 볼 때 아버지인 내가 기쁠 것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지혜롭게 행하는 모습을 보며 기쁘다 하는 말씀인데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의 삶에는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질 수 있고요. 죄로 인해 나의 만족을 채우려는 사람의 삶에는 악순환 구조가 만들어내는 삶을 살더라라는 것이 성경 전체에서 잠언에서 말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구조를 만들어내는 시작의 말씀은 우리가 아버지의 기쁨을 추구할 때 우리에게도 삶의 기쁨이 넘치는 선순환 구조가 되더라라는 말씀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하나님을 잘 믿고 말씀을 통해 지혜를 얻게 된 사람은 올바른 말과 행동이 뒤따라오게 되지요. 올바른 말과 행동은 그가 속한 공동체의 좋은 모델이 되기도 하고 신앙인으로서 자기 만족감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시는 주님은 그 모습을 보고 기뻐하시게 되는 삶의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말이죠.
죄로 인해 왜 악순환 구조가 만들어진다고 말씀하시죠? 죄로 인해 나의 만족감을 채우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탐심으로 인해 속이는 유혹에 빠지기 쉽게 되고 유혹에 빠져 불법을 행하다 보면 그는 세상과 단절되고 사람들과 단절되고 불행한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믿어지시나요? 진짜 그럴까요? 제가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2014년 10월 23일 YTN에 보도된 사건을 하나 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로또 굉장히 큰 금액이 당첨되잖아요. 2003년 5월에 얼마에 당첨됐냐면 242억 원 로또에 당첨된 거예요. 엄청나죠. 242억 원에 당첨되면요, 세금을 떼고 189억 원을 수령하게 됐다고 합니다. 52세 김모 씨였대요. 여기까지 보면서 100억이 넘어. 우와, 우와, 이래. 점점 이렇게 봤어요. 일반 서민들은 상상하지 못할 큰 돈을 가지고 이 사람은 어떤 일을 벌였냐면요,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주식에 투자하고 부동산에 투자하고 병원에 투자했다고 합니다. 주식에 투자했는데 주식도 실패하고 2003년에 복권에 당첨됐는데 2008년 만 5년 만에 당첨금 모두를 탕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너무 화가 났어요. <laughs> 100억이 넘는데 5년 만에? 그런데 이렇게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이요, 조사해봤대요. 이 사람만 그럴 수도 있잖아요. 이 사람만 탕진할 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과 미국과 영국에서 조사해봤대요. 되게 할 일 없나 봐요. <laughs> 아니, 궁금한 사람이 많았던 것 같아요. 불행하게도 70%가 불행으로 이어지는 결과를 가져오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런 결과가 가져왔을까? 성경 말씀이 말씀하신 대로 나의 만족을 채우기 위해 인간의 탐심이 끝이 없음이 멸망을 향해 가게 된다라는 것이 성경 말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70%의 사람이 증명해 주시더라고요. 궁금해지잖아요. 그럼 30%는 어떻게? 궁금하죠? 30%는요, 기존의 일을 영위해 가면서 사회에 가난한 이들을 나누어 주고 자신 욕심을 부리지 않고 그것들을 나누는 삶을 살아갔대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 당첨 금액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았더라. 이게 30%라고 합니다.
자기의 기쁨이 아닌 어려운 이웃과 나누며 살았더니 기뻤더라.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 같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이익만을 추구하지 않고 약한 자들을 돌아보는 삶을 살았더니 기뻤더라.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도 기뻐하시더라. 잠언의 말씀을 그대로 YTN 뉴스에 옮겨놓은 것 같이 느껴졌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선택이 무엇인가를 선택해야 해서 행동해야 할지 기준이 되어 주고 그 기준이 내게도 기쁨과 소망이 되어지니 우리의 삶에 소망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적인 선순환이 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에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죄인들이 형통하는 일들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현실 가운데도 그런 일들을 보고 계실까요? 보고 계시지요? 그런데 그런 이들이 잘됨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내일 새벽에도요, 이 말씀이 동일하게 반복돼서요, 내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내일도 기대되시죠? 꼭 나오세요. 내일 새벽에 이 말씀을 좀 더 살펴보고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들 악인의 잘됨은 일시적이다라는 말씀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악인의 잘됨을 바라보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함을 바라봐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 내 기쁨이 아닌 하나님의 기쁨을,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먼저 생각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 주시고 그 지혜로 하나님께 기쁨이 들릴 때 우리의 삶에 내 기쁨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질 때 내 삶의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 확신을 가져오더라 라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라는 친구가요, 성경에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기 위해 왕의 음식을 거절한 사건이 다니엘서에 나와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왕의 명령을 어겼기에 그들은 죽임을 당하는 것이 마땅한 수순으로 느껴지고 그들은 그런 수순을 겪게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꺾을 수 없었기에 불이익을 당하고 잘못될 수 있는 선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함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듯 그들의 결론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이 왕의 뜻 앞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혜와 명철을 더하셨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뿌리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땅에서 자라갑니다.
식물이 땅에서 자라가고 꽃피고 열매 맺듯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함이라고 하는 땅이 없이는 자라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땅에서 자란 지혜는 어떤 꽃을 피울까요? 꽃은 사람들에게 보이는 것이죠. 열왕기상 3장 5절에서 14절 말씀에 솔로몬은요, 하나님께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부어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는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 이익만을 위하는 것이 아닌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배려하고 도와주는 말과 행동에 섬김의 꽃이 피어나게 됩니다. 그럼 이런 모습을 보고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유쾌하시대요. 우리 잠깐 눈을 한번 감아보시겠어요? 그리고 나를 유쾌하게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모습, 표정을 한번 상상해 보시겠어요? 네, 이제 눈을 떠주세요. 네, 주무시면 안 돼요. 이런 이들에게 삶의 절망의 순간에도 변하지 않을 것 같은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18절 말씀에 정녕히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을 생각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부모 공경에 대해서도 말씀하시는데요. 22절 말씀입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25절에서는 네 부모를 즐겁게 하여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자녀 앞에서 배우자를 욕하시면 안 됩니다. 답답하니까 좀 편안한 자식에게 말하는 거 너무 이해되고 그렇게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하니까 자녀에게 배우자를 험담할 때가 있는데요. 그런데 왜 그렇게 하면 안 되냐면 사람의 자존감을 형성하는 뿌리가 나를 태어나게 한 부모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아빠가, 엄마가 자녀에게 배우자를 험담하는 건요, 자녀가 느끼기엔 나의 반쪽이 또 다른 반쪽을 비난하고 비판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럼 아이는 이렇게 나의 반쪽이 나의 반쪽을 험담하고 비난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아이는 만약에 강한 아이라면 반항으로, 자기 주장을 못하는 아이는 낮은 자존감으로 더 자기 주장을 못하는 불안의 땅을 형성하게 됩니다. 내 자녀에게 내 배우자를 욕하는 행위는요, 그 아이의 근본 뿌리를 흔드는 것과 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 그리고 내 아이들에게 부모의 공경을 가르치는 것은 그 아이가 안전한 땅, 흔들리지 않는 정체성의 땅을 갖게 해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그게 연결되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26절 말씀 한번 볼게요. 아들아, 내 마음을 네게 주며 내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니라. 우리의 신앙생활 하면 우리는 무엇이 떠오르세요? 예배, 기도, 봉사, 헌금. 그런데 26절 말씀에서는요, 예배해라, 기도해라, 봉사해라, 헌금해라, 단순한 행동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내 아들아, 내 마음을 네게 주며. 우리는 성경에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엄청 이렇게 혼나는 모습들을 많이 보잖아요. 사실 그들의 행동은 어느 것 하나 트집 잡을 것이 없습니다. 그들은 예배를 위해 준비를 철저히 했고 그들의 형식에는 빈틈이 없었습니다. 우리의 예배는 그들만치 빈틈이 없이 준비되고 있습니까? 그냥 아유, 주일이네, 빨리 일어나 가자, 아무런 준비 없이 드려지고 있진 않습니까? 외형적인 부분도 형태적인 부분도 그들보다 우리가 조금 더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욕할 자격은 좀 없어 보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독사의 자식이요 회칠한 무덤이다 라고 책망하고 계십니다. 왜 예수님은 그들을 책망하실까요? 예수님은 형태와 틀, 행동을 보시기 이전에 먼저 보시는 것이 있다라고 하시는데요. 사무엘상 16장 17절 말씀에 하나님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셔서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형식적으로 드리는 신앙이 아닌 마음의 중심을 드리는 신앙을 보고 신앙, 기쁨으로 따르는 삶을 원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못 보지만 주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두고 계실까요? 주님께 잘 두고 계실까요? 아니면 어떤 사건 앞에, 어떤 사람 앞에, 내 현실의 문제 앞에만 마음을 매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이 마음을 돌려서 하나님께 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사는 자가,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자가 장래가 있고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요, 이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 자만 말씀하고 계시지는 않습니다. 재앙과 근심이 가득한 자도 나옵니다. 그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냐면요, 술에 잠긴 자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우리 술에 잠긴 자는 어떤 모습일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29절, 재앙이 누게 있느뇨, 근심이 누게 있느뇨, 분쟁이 누게 있느뇨, 원망이 누게 있느뇨, 까닭없는 상처가 누게 있느뇨, 붉은 눈이 누게 있느뇨, 누구에게 있습니까? 30절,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 요즘은 폭탄주라고 부르지요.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31절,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 붉고 반짝여요. 너무 이뻐 보이는 거죠. 이뻐 보일 뿐만 아니라 목을 넘어갈 때 순하게 내려간대요. 갑자기 먹고 싶은 생각이 드시는 분도 계실까요? 안 됩니다. 그렇게 내려가지만 그러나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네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술에 취한 사람들을 보셨습니까? 혹시 술에 취해 계십니까? 보셨을까요? 이른 새벽 길가에 취해서 잠들어 있는 사람들을 종종 보곤 하는데요. 안 추울까? 바닥 엄청 추울 텐데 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들의 상태가 33절에서 35절 상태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면서도 술 한 잔 괜찮지 않을까요? 말씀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삶의 무게 가운데 하루 종일 시달리다가 모든 것이 끝나고 고요한 그 저녁 시간, 한 잔 너무 행복해요. 근데 그 마음이 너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얼마나 고단했으면 그 시간이 그렇게 좋을까. 마음 같아선, 심정 같아선 그쵸, 한 잔 하세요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한편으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전도사님, 성경에 술 취하지 말라고 했지 술 마시지 말라고 한 곳이 없잖아요. 한 잔은 괜찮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 술 취함에 대해서 말씀하시니 진짜 없나? 네, 찾아봤어요. 예레미야 16장 8절입니다. 너는 잔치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전도사님, 저는 나가서 안 마시고요. 잔치집 아니고요. 집에서 혼자 몰래 한 잔 먹어요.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그러시더라고요. 알아서 하세요 이러고 싶어요. <laughs> 마음대로 해 이러고 싶어요. 몇 주 전 묵상한 예레미야 35장 14절 말씀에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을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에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이라고 말씀하시죠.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는 명령이 실행되었다라고 합니다. 예레미야 말씀이 아니고도 그냥 오늘 말씀에서는 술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한 잔 정도는 괜찮아 이렇게 말씀하시나요? 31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다음이요. 너는 그것을, 다시요, 뭐라고요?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한 잔 괜찮지 않아요? 보지도 말지어다. 이렇게 선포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누구에게요? 나에게 먼저 선포하시길 소망합니다. 너무 세게 말한 걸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걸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분을 바라보는 것, 마음을 하나님께 둔다는 것, 어느 날 로또에 당첨돼서 100억이 빡 생기는 것처럼 어느 날 빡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생기고, 어느 날 빡 하나님을 바라봄이 그냥 되어지고, 어느 날 빡 마음 모두를 하나님께 드리는 게 너무 자연스러워, 이런 일은 없던데요. 저희 신대원 교수님께서 엄청 조용한 분이셔서 강의도 학생들 눈을 한 번을 안 보시고 정말 이렇게 강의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성령 체험을 세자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성령 체험을 하실 때 으빠 으아 이러셨대요. 이게 다셨어요. 근데 그날의 이 성령 체험 으따 으아 이게 그날 갑자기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빡 으아 이게 되셨을까요? 저는 아닐 것 같아요. 그분의 삶이 하나님을 바라보려는 삶의 훈련들이 그 몸부림이 그날 으따 으아 이 경험을 가져오지 않으셨을까요? 들어둔 말씀이 있어야 고난의 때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릴 수 있고 소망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들어둔 말씀이 없이, 내 안에 있는 말씀이 없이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뜻대로 통과할 수 있다는 건 억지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언제 한 잔 생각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 인생에 술이 한 잔 있었어요. 그날은 수능 100일 전이었어요. 모두 다 마신다고 하니 나도 마셔야 될 것 같은 의무감이 생겼어요. 와, 진짜 내 돈 주고 한 캔을 사서 반 캔을 먹는데 기쁨과 희열과 이거지, 이 맛, 이 세상에 사는 맛, 이 안 되던데요, 저는. 이 죄책감과 이 쓴 걸 왜 먹으라고 하는 거야, 대체. 이건 왜? 막 이러면서 죄책감이 그날 저를 휩싸이는데요. 네, 다시 내, 진짜 내, 이, 막 이러면서 하루를 <laughs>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 그냥 한 잔이 생각나세요? 근데 이렇게 말을 들어보면 한 잔이 생각나는 그 사람도 아, 진짜 그럴 수 있겠다. 이 공감이 좀 되긴 하더라고요. 반주 한 잔씩 생각날 때가 있다고 제 지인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이때 좀 생각나. 그냥 조용히 한 잔 꿀꺽 하고 싶어. 제 지인, 너무 가까운 지인이. 갑자기 감정이 약해질 때 아니면 뭔가 우울할 때 그때 술을 찾게 되실까요? 아니면 뭐가 문제가 있는데 도저히 해결할 수 없어서 잠깐 술이 생각나실까요? 여러분, 근데 그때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훈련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때가 아닐까요? 아무도 없고 조용히 시간을 즐기다 술을 찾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훈련을 할 수 있는 가장 적기가 아닐까요? 라고 생각해 봅니다. 술을 찾지 않지만 TV로 게임으로 나의 만족을 위해 달려가는 그 달려가고 그 싶은 그 순간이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연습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제 말씀에 멈춰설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그리고 오늘 하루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부러워하는 악인의 형통이 있으실까요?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어떤 선택을 오늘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술에 잠긴 것처럼 내가 지금 잠겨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거기서 나오기 위해 오늘 어떤 적용을 하시겠습니까? 우리 함께 말씀을 붙잡고 잠깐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디에 마음을 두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자가 하나님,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내 삶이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 삶으로, 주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잠깐 기도하고요. 교회의 필요를 위해 교역자 수련회 가운데 계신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위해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